아휴, 오늘도 또 시작입니다. 참싸리 산행. 와, 이 줄로 쫙 나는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지 잘 보여주나. 줄로 여기서부터 보십시오. 아휴, 줄로 얼마나 이쁘게 났는지. <laughs> 어디까지 났는지, 몇 덩이가 났는지. 난 모르, 난 모르, 난 모르. 몇 덩이가 났는지. 아직 조금 여기는 일러가지고 <laughs> 사람 머리만하게 안 컸네요. 아, 며칠만, 3일 정도만 늦게 왔어도 물건들을 보는데, 저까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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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 둘러 저까지 이렇게. 이야, 여기 많이 나는 자리인데. <laughs> 아무튼 이쁩니다. 뭐가 발발하게 났는데 이런 거는 뭐 그냥 패스입니다. 패스. 아무거나 건드리지만 마십시오. 요즘 철에는 싸리버섯, 얘 또 있다. 아, 그렇지. 아, 저리 줄로 계속 났군요. 아, 헤헤. <laughs> 헤헤. 막 나 있네요. 막 나 있어요. 헤헤, 얘 또. 아유, 얘 막 지금 막 올라오고. 아, 다 너무 일러네, 여기. 아, 보십시오. 저쪽에 또 있어. 하, 천지삐끼리군요. 천지삐끼리. 아유, 저쪽에 또 있네. 아, 근데 너무 어립니다. 너무 어려요.
6월이네요. 아, 아깝다. 아, 2, 3일. 2, 3일 차이. 버섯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참 때 맞추기 힘들죠. <laughs> 참 드글드글합니다. 말대로 어제도 말대로 또 오늘도 드글드글하고. 이거 어떡해. 지금 첫 밭에부터 이렇게 줄로 쫙쫙 나 있으니 오늘 이거 한가방 할 것 같아요. 큰일 났어요. 힘듭니다. 힘들어요. 또 한 자리 만났네요. <laughs> 광자리 오면 항상 거짓말은 없죠. 자연은 거짓말 안 합니다, 여러분. 항상 따뜻한 자리에 오고 산행하면서 쓰레기 버리지 말고 깨끗하게 그냥 자연이 내어주는 거, 그 선에서 욕심도 부리지 말고 그렇게 얻어오기만 하면 항상 그 보답하죠. <laughs> 멋있습니다, 여러분. 이야, 지금 벌써 가방이 묵직한데 큰일 났네요. 흐흐. 왜 이렇게 뜸성뜸성 한 덩어리씩 한 덩어리씩 이렇게 나 있을까? 흐흐, 참. 줄로 쫙쫙 나 있어야 멋있는데. 환경은 좋죠. 하, 한번 따보겠습니다. 막사리도 올라오네요. 이런 막사리들은 이렇게 허옇고, 이런 막사리는 저는 안 땁니다. 왜냐고요? 소금물에 울키고 뭐 삶았다가 찬물에 뭐 두 번 세 번 울키고 아무 소용없죠. 버섯 그 자체가 독이니까요. 난 안 먹어요. 먹는 순간 세 번 네 번 뭐 소금물에 뭐 아무리 울켜도 먹는 순간 똥 싸죠. <laughs> 화장실 절락날락 해야 됩니다. 고달프죠. 예. 고생 고생, 그 고생 사서 왜 합니까? 아따, 잡버섯도 엄청 올라오네요. 이런 잡버섯들이 올라와야 버섯 시즌이 시작되죠.
참 희한한 게 참싸리버섯이 해마다 참 일찍 먼저 이렇게 올라와서 우리 능이꾼들, 송이꾼들한테 즐거움을 선사하죠. <laughs> 힐링이죠, 뭐. 해마다 때만 되면 찾아오는 그 힐링의 순간들을 만끽하고 아주 즐겁게 산행하면서 덕분에 기기 볶아가지고 입도 즐겁대요. <laughs> 아, 작년에 놨던 것이 몇 군데가 아직 안 난 데가 있네요. 거기는 누가 따간 자리도 따가지도 않은 것 같은데, 따갔으면 이걸 다 따가야 되겠다. 어딘 따가고 어딘 안 따가고. 아직 일른감이 좀 있죠. 아직 일른해요. 하긴 어디든지 뭐든지 튀는 것이 항상 있죠. 어디든 사람도 튀는 사람이 있는데 버섯들도 튀는군요. <laughs> 어제는 드글드글, 오늘은 버글버글. 참 많습니다. 저 위에 한 자리 멋진 자리에 지금 안 나가지고 내가 지금 헷갈립니다. 아, 거기서 따야 한 가방인데 아직 가방에 반은 좀 넘었는데 한 가방은 아직 못했어요. 저 밑에 뭐 갓버섯이 막 줄로 쫙 나있네. 아, 갓버섯 같은데 많다. 양도 많아요, 제법. 그렇다고 뭐 이걸 따요? 다 폈네. 세상. 아유, 우산만 합니다. 아, 거짓말이죠. 우산은 그렇고. 크죠. 아, 큽니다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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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마어마하죠. 또 어디 있냐고요? 이거 봐요. 가면 일로 계속 이렇게. 난 안 먹어요. 난 안 따요. 아따, 이건 이쁘구나. 이쁘네. 저기 또 있어요. 아, 독버섯들이죠. 갓버섯.
아, 패스. 어? 여기도 쌀이 밭인데 안 보입니다. 헷갈리네. 헷갈리네, 헷갈려. 헷갈려요. 아, 이렇게 놔둔 자리인데 안 나타나면 이렇게 줄로 그냥 이렇게 나 있네요. 여기 쌀이 밭인데 어디 갔어? 쌀이야. 참쌀이. 어이, 참쌀이 아저씨. 어, 여긴데. 아니, 웃긴다. 되게 웃긴다. 여기 없어. 허허, 씨. 많이 잘못했는데. 오늘 한 가방 해야 되는데. 어, 아직 안 났어요, 여기. 없어. 어디 갔어? 큰일 났네. 에이씨. 한정세를 넘고 또 버섯밭에 왔죠. 왔는데 여기는 좀 있네. <laughs> 여기서 나 있는데. 에휴, 저쪽 옆에도 있어야 되는데 없고, 저기 보세요. 줄로 놔가지고 여기도 있고 또. 하하, 이거 진짜 이쁘죠? 아, 예쁘다. 큽니다. 커요. 그리고 저 밑에 또 있네. 흐흐. 그렇지. 그렇지. 자꾸 줄로 있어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헤헤. 보세요. 보세요. 아. 하. 이래 있어야 되는데, 그래. 멋집니다. 아, 저서부터 이래 보이잖아, 이렇게는. 저서부터. 저서부터 이렇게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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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쪽, 저쪽 아니고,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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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까 거기서 한 자루 채웠어요. 그런데 이제 내려가려고 하니까 여기 뭐가 또 보여요. <laughs> 얘들은 좀 어린 거는 패스합니다. 패스. 난 안 따요. <laughs> 아유, 애기들 봐요, 애기들. 많이 나는 자리에 왜 없나 했더니 이제 올라옵니다, 이게. 아이고, 다락다락합니다, 다락다락. 아유, 이거 언제 커. 아따, 참말로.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와따, 저 밑에도 떠락떠락하네. 애기들이. 얘들 어떡해. 얘들. <laughs> 아, 얘들 어떡한다는 게, 이거. 응? 언제 크고 그래, 이거. 이거 따로 또 와? 또 와? 난 모르. 난 못 오. 난 못 와요. 하, 참. 아유, 조이는 뭐 그렇게 빨리 큰데 너들은 왜 뭘 잘못 먹었니? 아따, 참말로. 더러 죽겠네. 에이. 아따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한 자리 했어요, 한 자리. 아우. 뭐 한 자리 한가만 했는데. 나무 관세음보살 고맙습니다, 여러분.